신사달부터 을유달까지가 본격 게임이다. 그래서 일어날 일들은 이 신사월부터 을유월까지 대부분 일어나요. 그래서 신사월에도 아무 일도 없다. 어떤 분이. 5월달에도 나는 아무 일도 없는데요. 그럼 진짜 아무 일도 없어요. <laughs> 예. 근데 내가 뭔가를 착수했고 기다리고 있고 뭘 기대하고 있다라면은 적어도 신사월에는 일이 벌어져야 돼요. 그래서 뭐 이직이다, 취직이다, 뭐 이사다, 뭐 가족 행사다, 뭐 여러 가지 그 중차대한 일들이 있는 분들, 기대하고 계획했던 분들은 최소 그러니까 맥시멈 기한이 신사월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것이 어느 정도 정점에 이르고 어느 정도 기반을 만들어가는 때가 을유달까지다. 그러면 을유 전에는 이제 갑신이었고, 요럴 때 이제 막 이제 기미가 들어오죠. 그러면 그 다음 달이 병술이잖아요.